아, 이게 무슨 비난이냐. 제가 오늘 오랜만에 백패킹을 하러 나가려고 다 짐을 챙기고 잤었는데 새벽부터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라산뿐만이 아니라 한라산 둘레길도 다 전 코스가 통제가 된 상태고, 그래도 일어난 김에 아쉬워서 지금 부랴부랴 따로 짐을 챙기고 나왔거든요. 근데 내가 나오자마자 또 비가 오네. 그칠 거라고 믿고 일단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만히 있으면 좀 쑤시잖아. 오케이. 아, 비야 좀 그쳐라. 와, 여기 서쪽 날씨 뭐야? <laughs> 날씨 너무 좋아졌어요. 지금 여기는 큰 노꼬메 오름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래도 아침 시간인데도 사람이 조금 있거든요. 아마도 지금 동쪽으로는 막 폭우가 내려가지고 더 그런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현재 여기거든요. 이렇게 올라가서 노꼬메 오름을 보고 다시 빠지는 길이 있어서 족은 노꼬메 쪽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60개 오름 중에 특징을 오케이, 가보자. 그래도 비가 오긴 왔었네. 바로 입구 쪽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이거 똥이다. <laughs> 잠깐만, 지금 여기 보이세요? 이거 다 똥이거든요? 다행히 냄새는 안 나. 근데 이게 진짜 냄새나 이런 거에 좀 민감하거든요? 그래도 살짝 이런 돌들이 조금 미끄럽기는 해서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름도 한 2번? 3번 정도 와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한라산을 못 갔잖아요. 여기 오름은 올라가는 길에 한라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아쉬운 마음을 달래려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비가 온 뒤라서 그런지 풀내음도 진짜 좋고 잘 자라거라.
역시 여기가 서쪽에서 조금 높은 오름이거든요. 오르막길이 상당합니다. 자, 이제 절반 정도 와야 여기 이제 평상이 있고요. 진짜 딱 1km밖에 안 남았어요. 탐방객 에티켓 만나면 가벼운 추월해서 영남한다. 오케이. 길이 너무 미끄러운데? 오름이라고 해서 이게 얕잡아 보면 안 돼요. 오, 이제 다 와가나? 딱 하늘이 트이죠잉? 짜! 와, 미쳤다. 여기는 언제나 와도 좋아요. 왜냐면 시야가 진짜 뚫려 있거든요. 저기 남벽 분기점. 여기 가을에 오면 진짜 멋있겠다. 이제 서서히 색들이 변하기 시작하네. 다만 오실 때 여기가 이렇게 지금 정비가 안 된 길이다 보니까 긴 바지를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막 다리에 풀독 같은 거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아, 똥바람 진짜. 이제 이쪽으로 가는 길이 족은 노꼬메로 빠지는 길이고요. 일단 정상은 봐야죠. 다 왔네. 얼른 올라가서 뭐라도 먹어야지. 어휴, 정상에 사람이 많네. 일단 여기 아주 조그맣게 정상석이 있습니다. 이 정도. 작아요, 작아. 아, 눈 못 뜨겠다. 여기 진짜 딱 광활하게 여기 시내가 딱 보입니다. 진짜 힐링 아니냐고. 땀 빼고 딱. 하지만 오늘은 좀 똥바람이. 와, 미쳤네요. 미쳤어. 그래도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안 먹으면 아쉽잖아요? 짠! 제가 산에서 라면을 많이 즐기잖아요. 역시나 오늘도 라면입니다. 제가 최근에 이 신박한 텀블러를 찾았거든요. 딱 누가 봐도 컵라면 텀블러. 진짜 귀엽습니다. 딱 레트로한 느낌? 이게 진짜 좋은 게 제가 컵라면을 여기다가 이렇게 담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부어주면 깔끔하게 뚜껑까지 닫으면 끝! 맛있겠다. 짠!
역시 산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어. 국물이 지금 살짝 남았는데 그냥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슬슬 가보자. 족은 노꼬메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길은 저도 처음이거든요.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될 느낌인데 길이 진짜 이쁩니다. 아, 길을 아예 내려가야 되는 건가? 야, 여기까지 와야 바람이 덜 불어요. 제주도에 가장 많은 세 가지가 뭐다? 돌, 여자, 바람. 여기 오름이 좋은 점이 뭐냐면 제주도 오름들은 한 왕복 30분 정도면은 올라갔다 내려올 정도로 짧은 코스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 코스가 큰 노꼬메로 올라갔다가 다시 저처럼 이렇게 작은 노꼬메로 가는 코스로 걷는다면 상당히 긴 코스거든요. 그래서 장거리로 한번 걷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족은 노꼬메로 가보자. 오, 여긴 또 분위기가 다르네. 와, 빛 반사되니까 진짜 영롱하다. 여기 오르막길 장난 아니다. 어이? 여기네? 정상이? 갑자기 이렇게 뜬금없이 있다고? 해발 774.4. 안녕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 길을 아세요? 혹시 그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했는데
주차장이 세 군데예요.
해놓고 하면은
그럼 아니 이리 내려가도 되긴 되는데
다시 돌아가야 돼요? 멀어요?
아니요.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쭉 내려가서 왼쪽으로만 쭉 가시면 돼요.
아,
그럼 큰 노꼬메 주차장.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
네? 아, 그래요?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 응.
<laughs>
유튜브 이름이 뭐더라?
크리스땀이요.
봤어.
봤어요?
응.
<laughs>
막걸리도 한잔 하실래요?
아, 제가 운전을. <laughs>
여기 왔을 때 부모님이랑 같이 걷지.
저희 엄마 아빠요? 걷는 거 안 좋아하세요? <laughs>
아니, 재밌게 하더라고.
이렇게 나도 가야겠네 그럼.
구독, 좋아요 꾹. <laughs> 맞죠?
<laughs> 하나 더 먹어요 이거.
아유, 아유,
한쪽 더 하고 가세요.
구독, 좋아요 꾹.
한쪽까지.
응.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니다.
<laughs> 네.
가세요.
제가 아주 먹을 복이 터졌나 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후식을 좋아하잖아요. 아까 라면 먹고 살짝 부족했거든요. 딱이네. 아까 어르신들이 이쪽으로 가면은 갈 수 있다고 하거든요. 왜냐면 항상 큰 노꼬메만 갔다가 돌아갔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 본 적이 없으니까 길이 헷갈리긴 하네요. 저 혹시 큰 노꼬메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도 돼요?
이쪽으로 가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갯물오름 방면으로 가야 되네? 어쨌든 시간이 많으니까 그래 봤자 오전입니다. 와, 와우, 후, 와, 와, 잠깐만. 이게 최선이다. 으아, 와, 이야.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 노꼬메 오름 이쪽 방면으로 그냥 가면 되나? 노꼬메 오름 주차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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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장. 찾았어. 길이 있었어요. 이렇게 한 바퀴 딱 그러면 돌기 좋은 코스네요. 좋다, 좋다. 여기 길이 상당히 기네. 아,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이쪽으로 빠지는 거였네. 제가 아까 여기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크게 한 바퀴로 돌고 이렇게 빠졌나 봐요. 다 왔네, 다 왔네. 이제 비도 오고 사실 사람들이 아직도 덥냐 이러는데 정말 아직도 덥거든요. 제주도만 <laughs> 아직 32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서울이나 이런 데는 28도, 29도 이 정도인 것 같은데 덥습니다. 자, 가보자. 진짜 아침에 부지런히 이렇게 오면은 기분이 좋아요. 파티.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네.
멋쟁이는 시대지만.
어휴, 한라산 다 올라왔네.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아침에 제가 짐을 이렇게 싸둬가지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은 여기서 조금 캠핑을 해볼까 합니다. 진짜 백패킹을 안 간 지도 너무 오래됐고 오늘 첫 개시할 텐트입니다. 이야, 됐다. 얼추 모양을 갖췄네. 오, 좋다, 좋다, 좋다. 와, 안에가 상당히 넓네. 이게 한 3인용 정도 되는데 저도 그냥 뭐 가족들이나 뭐 이렇게 친구들이랑 놀러 다닐 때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밥을 먹어보자. 냉장고에 흔히 있는 성게 그리고 한치. 아, 이거 진짜 최고의 한상 아니냐고. 제가 지난 여름에 깠던 성게. 알을 요렇게. 제주도에서는 성게를 그냥 밥에 참기름에만 이렇게 해서 먹거든요. 진짜 딱 제주도 살면서만 먹을 수 있는 것들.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제주도로 다시 온다는 것 자체를 조금 이렇게 멀리 했던 것도 사실 있거든요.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대학생 때부터 나가서 지냈으니까 한 11년? 12년? 어쨌든 저도 결혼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지낼 건데 그 전에라도 조금 부모님 옆에서 막 이제 말동무도 해드리고 싶었고 뭐 또 근질근질하면 나가겠죠? <laughs> 맛있어. 와, 와, 이건 진짜 시원한 맥주나, 아, 뭐가 없나 집에? 오호. 자, 제가 뭘 가져왔냐면 복분자. 시원해 맛있으니까 요렇게 물까지. 어쩌다 보니 반주가 되어버렸네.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 영롱하구만. 만수무강하십시오. 오, 괜찮다. 이렇게 놓으면 좀 시원해지려나? 아, 맛있다. 근데 이거 좀 훅 가지 않나?
허이. 딱 지금 이 분위기에 맞는 곡을 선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 오면 다워요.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럽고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아, 오늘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와, 하도 샌들만 신으니까 아주 자국이. 와봐, 엄마. 엄마한테 텐트를 보여주려고요. 오늘 여기서 잔다고 하니까. 봐봐, 엄마. 괜찮지? 이렇게 돌로 다 해놨어.
에이, 이거 끄서다가.
여기도 묶었지. 그래서 끈으로. 괜찮지, 엄마? 근데 이거 되게 넓지?
근데 이거 바닥에서 어떻게 자?
아니, 아직 안 깔았어. 그 머를.
비 오면 어쩌려고.
비 안 와, 오늘.
야, 이거 젓갈 눌러놓은 거 잔뜩 가져왔네.
<laughs> 쩍칼 눌러난 거야? 아, 있길래, 마당에.
어. 아, 더운데.
아니, 근데 지금 저녁에 완전 선선해졌다니까, 지금?
더운데?
아니야, 날씨 선선해졌어. 해가 떨어지기 전에 이 자리를 좀 쉽시다. 아까는 너무 더워가지고 차마 여기 안에까지 정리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 바닥은 뜨끈합니다. 약간 온돌 <laughs> 데운 것처럼. 뭔가 여기서 잘 생각을 하니까 어릴 때 생각 많이 난다. 애기 때는 여기 맨날 이거 까는 거 매트 깔고 밤에 별 보면서 잤거든요. 언젠지는 몰라도 그런 기억이 가끔씩 이렇게 스쳐 지나가요. 이거 제 조카 베개. <laughs> 오, 그나마 이게 올라오니까 괜찮네. 곧 해가 떨어질 듯 합니다. 이제 한 6시 40분 정도면은 해가 떨어지더라고요. 안 돼, 벌써 벌레들이 기웃기웃 하는구나. 오, 아, 좋네. 좋아. 아, 약간의 이런 기능이네. 제가 갖가지 잡동사니들도 그냥 싹 다 가져왔어요. 어디서 거름 냄새가 나네?
오늘은 뭘 볼 거냐? 여기서 딱 볼 수 있는. 제가 일부러 여기서 보려고 아껴놨거든요. 딱 혼자 있을 때 보려고 조용한 시간에.
How about we set a reasonable target? Give me the same setup as him.
미쳤다. 비와. 안 돼. 필. <laughs> 비 더 오기 전에 가야지. 와. 어제 도망가길 진짜 잘했네. 난리가 나버렸어. 곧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비 예보가 바뀌어가지고 오늘 <laughs> 또 비가 온다네요. 내일도 또 비가 온다네요. 제가 어릴 때부터 약간 이런 혼자만의 아지트 만드는 거를 원래 좋아했어가지고 그랬던 건데. 딱 비 올 때 제주도 모습. 오늘의 교훈, 엄마 말을 잘 듣자.